커피 브레이크를 통해 시편을 꼼꼼히 묵상하면서 나는 무엇을 알게 되었고 어떤 하나님을 만났는지 기억해 봅니다. 이번에 우리가 함께 보았던 시편 구절은 모두 절망과 고통 가운데 하나님을 부르짖는 울부짖음이며 절규였습니다. 자세히 보니 그냥 고난이 아니라 찐 아픔이고 참혹한 슬픔을 가진 자들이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앉아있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제가 겪는 고통이 제일 힘들고 아프다고 생각한 적이 많았는데 이번에 읽게 된 다윗을 비롯한 기자들의 처절함은 말로 다 할 수 없는 고통이었습니다. 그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구하고 애통해하며 도와달라고 제발 살려달라고 매달리는 모습을 보면서 나의 예전 모습도 떠올랐습니다. 이렇게 애절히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짠 하고 나타나셔서 그 고통의 문제를 단번에 해결해 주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인 줄 알았습니다. 이번에 함께 묵상하면서 깨달은 것은 하나님께서는 그 문제에 관심이 있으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기도하는 내가 울부짖는 나의 영혼이 애절한 내 마음이 살아나기를 바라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것보다 기도하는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의 아픈 마음을 만지시고 위로해 주시고 나아가 소망을 주신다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인 것을 5주 동안 배우게 되었습니다. 어떤 때는 나의 죄 때문에, 또 어떤 때는 훈련이라는 명목으로, 또 다르게는 내가 알 수 없는 이유로 다양한 고난의 과정을 겪겠지만 하나님의 자녀는 그 과정 가운데 결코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더 명확히 깨닫는 시간이었습니다. 소망이나 희망보다는 절망이 익숙한 저에게 상황과 상관없이 하나님 안에 거하기만 하면 절대 그냥 버려두지 않으시는 하나님께 나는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점점 더 선하신 하나님, 점점 더 따뜻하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깨달아가는 요즘입니다. 마지막 수업 시간에 죄와 회개에 대해 배웠는데요. 참 많은 생각이 났고 가슴속 깊은 눈물이 흘렀습니다. 과정을 모두 마쳤지만 나는 회개에 대해 계속 생각하고 있습니다. 많은 여운을 남겨준 커피 브레이크는 책의 제목처럼 시편의 발견이며 하나님을 더욱 새롭게 알아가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여러 가지 적용 질문으로 시편을 이해하는 데 많은 도움을 주신 사모님께도 너무 감사드리고 함께 공부한 우리 멤버들도 참 좋았습니다. 모두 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커피 브레이크라는 그 말을 저는 우리 하남153교회 와서 처음 들었는데요. 이 커피 브레이크의 시작이 1970년 그 미국 시카고에 있는 어떤 그 개척교회에서 시작된 소그룹 사역이라고 합니다. 당시 어린이집에 이제 어린 자녀들을 보내고 기다리고 있는 엄마들에게 커피 한잔 하자 이렇게 목사님께서 가볍게 부담스럽지 않은 분위기에서 시작된 성경 공부 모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그 한인 사회에는 1990년도에 알려졌고 1년 후에 저희 한국에도 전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모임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번에 진행한 교재는 시편의 발견, 그 고통에서 소망으로라는 제목으로 8편의 시편을 묵상하고 또 그 교재 안에 있는 질문에 답을 하면서 스스로 이제 진리를 발견하는 그런 과정이었습니다. 이렇게 좀 거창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약간 그 큐티 심화학습 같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모임을 인도하시는 강혜명 사모님과 또 6명 이렇게 멤버로서 총 7명이 5주 동안 만남을 했고요. 그래서 매주 이제 커피 브레이크 시작할 때는 좀 어색하고 약간 서먹하기도 했었는데 점점 모임이 이제 기다려지기도 하고 기대되기도 하고 하면서 모임을 위해 이렇게 좀 따뜻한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위로를 받았고요. 도전도 받았고 그런 시간이었는데 이렇게 또 소감문을 <laughs> 하라고 하셔서 너무 부담이 되었고, 그래서 이제 지난 시간을 되돌아보니까 이제 일주일 동안 시편 말씀을 이제 반복해서 읽고 또 묵상하고 그 안에 있는 문제를 이제 풀어나가면서 그 시편 기자들의 마음을 좀 헤아리고, 그리고 이제 헤아리면서 이게 시 말 그대로 시다 보니까 엉뚱한 이렇게 상상이나 또 이렇게 다양한 시각을 이렇게 동원해서 한번 대입도 해봤고요. 그리고 시편 기자를 바라보시는 그 하나님의 심정을 한번 헤아려 보는 시간도 되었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그 제 자신을 그 말씀에 비추어 보고자 좀 애를 썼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깊이 묵상하는 시간도 좋았지만 일주일에 한 번 권사님, 집사님들 만나서 말씀을 나누는 그 시간이 제게는 참 좋았는데요. 저와 이렇게 비슷한 문제로 고민하고 이렇게 좀 마음이 아파하는 그 성도의 말씀을 드리면서 고백을 드리면서 제 마음도 이제 덩달아 위안이 되었고, 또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붙들고 견뎌왔던 그 경험을 나누는 그런 분들의 고백을 들으면 아, 나도 저렇게 해봐야겠구나, 저렇게 해야겠구나 하는 그런 도전도 받기도 했습니다. 저는 이제 각 과마다 말씀을 묵상한 후에 제게 필요한 말씀을 교재에 기록하면서 큰 소리로 선포하며 힘을 얻기도 했는데요. 그 소감문을 작성하면서 교재를 다시 보니까 일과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더라고요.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그래서 이 말씀을 그 당시에 여러 번 이렇게 좀 큰 소리로 선포하면서 기도했던 기억이 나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5가에 보니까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네, 이렇게 기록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마무리를 하면서 이렇게 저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 또 결국에는 우리를 구원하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라는 고백이 나왔고, 이 자리를 빌어서 모임을 섬겨주신 사모님과 또 우리 함께해 주신 권사님 집사님들께 사랑을 모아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한결같은 사랑과 실패하지 않는 사랑으로 여전히 나를 붙들고 계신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